너희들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 세 가지 직무를 수행하고 있다는 거 알고 있어? 이 세 가지 직무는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서의 역할을 포함하며 그리스도의 삼중 직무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을 더욱 깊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굳건하게 하는 데 필수적이지. 첫째, 선지자로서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직무를 맡고 계신 거야. 그는 진리를 가르치고 백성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지. 구약 시대의 선지자들처럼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셨어. 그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보여주셨고 죄로 인해 잃어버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하셨지. 그리스도는 단순히 미래를 예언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것을 세상에 드러내시려 이 땅에 오신 거잖아. 그리스도는 어둠 속에서 진리의 빛을 비추는 선지자이시지. 그는 우리의 무지와 오류를 드러내고 진리를 깨닫도록 돕는 분이셔. 예수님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잖아. 이 말씀은 그리스도가 진리의 근원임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지. 둘째, 제사장으로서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속죄하는 자로서의 직무이지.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사하는 제사장이셔. 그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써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지. 구약시대의 제사장들이 백성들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 제물을 드렸듯이 그의 보혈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고 우리를 하나님과의 화목으로 이끌어주시는 거야. 그리스도는 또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이셔. 그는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간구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잖아. 그는 우리의 고통과 슬픔을 함께 느끼시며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하신다는 거야. 히브리서 4장 15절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잖아. 마지막으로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으로서의 직무가 있으시지. 그는 온 세상을 다스리시며 그의 통치는 공의와 사랑으로 가득 차 있으셔. 그는 모든 것을 자신의 뜻대로 이루시며 우리를 그의 나라로 이끌어 가시는 거야.